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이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23, 24절 말씀. 우리 요한복음 4장 23, 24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 방금 읽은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4장 23, 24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4장 1절부터 이어지는 맥락 가운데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내려가실 때 사마리아라고 하는 동네를 통과하십니다. 거기서 수가라고 하는 그 동네에 들어가셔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의 이동 경로를 볼 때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실 때 사마리아를 지나시는 것은 경제적인 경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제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는 일도 만무할 뿐더러 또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만나려고 하지 않는 것들은 오래된 관습입니다. 사마리아 땅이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볼 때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면서 어쩔 수 없이 사마리아, 그것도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서 여인을 만나신 것은 우연이고 어쩔 수 없었던 일이 아니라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참 큰일이고 이상한 일인데 거기서 우리 예수님이 물을 마시겠다고 앉아 있는 것은 의도가 다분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에게, 남자가 여자에게 말을 거는 것은 익숙하지 않은 일입니다. 4장 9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인의 대답을 보게 되면 이 정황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신 이유는 목이 말라서였습니다. 예수님이 목이 말라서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른바 스몰 토크를 하신 것이죠. 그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 온 이유도 동일하죠. 그가 지금 당장은 목마르지 않지만 그가 먹을 물, 마실 물을 가지기 위해입니다. 가지고 가기 위함입니다. 목마름 때문입니다. 선선한 아침이나 저녁에 사람들이 삼삼오오 물을 걷는 것에 비하면 여인은 아주 햇빛이 뜨거운 정오에 물을 뜨러왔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이 사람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 우물가를 찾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눈을 피해 우물가를 찾은 이 여인에게 물을 구하십니다. 그러면서 진짜 너가 물을 구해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물으십니다. 우리 성경책 앞쪽을 피셔서요, 4장 10절 말씀, 우리 요한복음 4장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나 자신, 예수님 자신이 얼마나 대단하고 큰 존재인지를 알려주시려고 하시는 것이라기보다는 정말 목마른 사람이 누구인가? 지금 이 우물가에 와서 이 떼약볕에 아무도 오지 않은 이 우물가에 너와 내가 있는데 지금 정말 목마른 사람은 누구냐? 우리의 목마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질문으로 던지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쓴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이 우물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물이 놓여져 있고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 가운데 주제가 무엇이냐면 생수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생수는 말 그대로, 우리나라 말 그대로도 살아있는 물입니다. 살아있는 물은 흐르는 물이죠. 고인물은 죽어있는 물입니다. 이 야곱의 우물과 그리고 생수의 이미지를 지금 대비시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가서 7장 38절에 가게 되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하는 표현을 예수님이 하시는데요. 누구나 목마릅니다. 우리의 존재는 다 목마르고 무언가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물을 마셔야 하는가? 권위 있는 그 우물을 마셔야 하는 것인가? 아니면 살아있는 물을 마셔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제 우리가 10절 말씀을 읽었는데 11, 12, 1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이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처럼 예수님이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이 나옵니다.
물을 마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목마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 아리송한 말씀 가운데 이 사마리아 여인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이 죽어있는 물, 지금 물을 기르러 왔잖아요. 그 야곱의 우물을 마시지 말고 살아있는 물을 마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우물은 그 자체로 죽어있는 물입니다. 그것이 야곱이라고 하는 권위 속에 있을지언정, 역사와 전통이 있을지언정 그것은 그 자리에선 이미 죽어있는 물입니다. 그런데 그 야곱의 우물로 은유되는 것은 그 우물뿐만 아니라 이 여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그 죽어있는 물을 마셨기 때문에 이 여인의 삶에는 생기가 없었습니다. 잠시의 해결함을 주지만 온전한 해결함을 주지 못했습니다. 동이 나게 되면 다시 떼양볕에 나와서 그 물을 채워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예수님 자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고, 다시 말해 진정한 생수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고 지금 그것을 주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을 만나시자마자 자신의 소개를 하고 이 내가 살아있는 물인데 나를 마셔야 한다, 이렇게 introduction을 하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이 진정으로 자신의 처지를 알고 그 생수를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전략이 무엇이냐면 그 여인의 삶을 건드시는 것이죠. 16절 말씀 우리 짧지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계속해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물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네 남편을 불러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여인의 남편은 5명이었습니다. 5명의 남편을 거치면서 살아온 이 여인의 인생 가운데 지금 예수님이 찾아가시는 것이죠. 단순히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다, 그리고 대화를 했다, 그리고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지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라 실제로 그 여인의 인생 가운데 찾아가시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이 여인의 삶을 굳이 더 설명하자면 이 여인이 5명의 남편을 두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이지만 남편이 다 죽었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이별을 했을 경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의 삶 자체가 너무나 고달프고 슬프고 힘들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에서 여성은 남편에 속하지 않고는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여인의 삶이 어떠했을지, 그 우물을 짊어지고 가는 그 여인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을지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 가운데 여전히 주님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그냥 그때그때마다 해갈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온전히 주님을 찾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정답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신다라고 하는 그 고백 가운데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문제 앞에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이 아니고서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을 우리가 찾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굳이 대입하자면 그것은 예수님께 나와 물을, 살아있는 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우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에게 잠깐의 해갈함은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이후에 우리가 아까 같이 읽은 이제 예배에 대한 이야기로까지 나아가는 그 대화의 맥락이 있습니다. 이 다섯 남편이 등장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나눴지만 성서학자들이 이런 견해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곳이 어디인가요? 사마리아이죠. 북이스라엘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당시에 앗수르가 다섯 민족을 이 사마리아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외국에 있는 민족들을 이 사마리아로 이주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열왕기하 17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들이 각자의 우상들, 신상들, 그 민족의 우상들을 가지고 와서 이 사마리아 여러 산당에 두었습니다. 그것이 열왕기하 17장 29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을 괄시하고 멸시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들이 혼합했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고 민족들이 결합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 성서학자들은 이 여인의 삶이 이 북이스라엘 삶의 전체 그리고 신앙의 상황들을 대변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다섯 우상들을 섬겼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다음의 주제가 그러면 예수님 내가 어디서 예배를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그 여인의 질문이 나오는 것을 볼 때 이 적용이 사마리아의 역사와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그 여인의 삶이 그냥 불쌍해서 그 여인에게 그 한 여인의 삶을 고쳐주는 것을 넘어서 그 사마리아 땅에 예수님의 존재를 드러내시기 위함입니다. 생수를 달라, 내 남편을 데려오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3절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오늘 말씀을 그대로 적용한다고 보았을 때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의 갈망, 우리의 갈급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결핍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우리의 삶과 상관없이 그냥 종교적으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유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 드러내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들, 우리의 부족함들, 우리의 문제들, 우리의 소망들을 다 예수님께 내려놓는 그 단계 이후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맥락 속에서는 이 여인의 삶으로 대변되는 사마리아는 신앙의 정통성을 잃어버렸어요. 이미 많은 우상들이 들어왔고 그것을 지키려고 했지만 이미 혼합돼 버린 이상한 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갈등이 있었어요. 우리가 어디서 예배해야 하나? 저 남유다는 자신들이 예배의 정통성이 있다고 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의 예배는 잘못된 것인가 라고 하는 이 필요 없는 논쟁들. 어디서 예배를 해야 되는 것이지? 무엇이 진짜 예배인가? 아니야, 우리의 예배가 진짜야 라고 하는 그런 필요 없는 논쟁을 계속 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이 일반 백성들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목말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다. 영이시기에 예배하는 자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진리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 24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아멘. 제가 이 본문을 코로나가 아주 심할 때 한번 이 말씀을 나눴던 것 같습니다. 어떤 적용을 했었냐면 우리가 그때 방황했잖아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오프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비본질적인 문제 가운데 우리가 고민하고 그 방향을 찾으려고 한국 교회 전체가 길을 찾았던 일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 상황들이 참 이 본문의 상황과 맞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예배가 맞느냐, 저 예배가 맞느냐, 아니다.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이 자리에서 드리든 저 자리에서 드리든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본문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어떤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우리는 과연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제가 아까 지나가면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예배하는 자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진리를 갈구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한다. 오늘 말씀 속에서 저는 영과 진리를 그렇게 여러분에게 설교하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예배 가운데 우리가 정말 우리 하나님과 영으로 교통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에서 진리를 추구하며 살고 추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몸된 교회로 모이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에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이 그것을 때로는 고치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그것을 매를 드셔서 지적하시고 그것을 위로하시고 그것을 만져주시고 그것을 다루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놓여져 있는 우물을 마시면서 나는 괜찮다, 은혜 받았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우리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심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생수를 공급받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온전히 고백함으로 출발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여있는 물로 우리의 영혼의 해갈함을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생수로 인하여 우리 영혼이 소생케 되고 이 새벽기도, 수요기도, 금요기도, 주일 예배, 무슨 예배든지 간에 이 예배를 통하여서 이 예배를 드리고 나아갈 때마다 정말 우리 영혼이 주님이 주신 물로 인하여서 그 생수로 인하여서 소생케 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 저희를 깨워주시고 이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월요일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또 주님을 바라보며 야곱의 우물들을 바라볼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쉽게 우리의 해갈함을 경험할 수 있고 단기간에 그것을 취할 수 있는 유혹에 빠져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서 정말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살리시는 유일한 정답이신 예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갈급함, 우리의 부족함 주님 다 아시고 우리에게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구절구절마다, 말씀의 구절구절마다, 기도의 구절구절마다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모든 예배, 모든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신 생수로 인하여 우리가 다시는 방황하지 않고 다시는 갈급해하지 않고 주님 주신 물로 인하여 기쁨으로 승리할 수 있는 모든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 힘쓰며 기도하는 6월 한 달입니다. 주님, 남산재단을 들어 쓰시사 이 제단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과제를 주셨사오니 이 제단을 통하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 이 나라와 민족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제사장 나라로 들어 쓰임 받는 복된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하여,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 우리의 인생을 위하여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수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낙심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몸과 마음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의 육신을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 주시사 그들이 주님께 다시 한번 돌아오는 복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응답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귀한 다음 세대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주님 전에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